예, 안녕하세요. 이준길입니다. 오늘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더니 이제 우수 기업에만 씨피 등급을 부여해요 라는 이 슬라이드가 보이더군요. 그래서 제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오늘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공정위 입장에서는 우수 기업에만 씨피 등급을 부여하는 게 아니고 우수 기업에 이상 받은 경우에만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죠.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센티브를 부여받지 어, 못하는 등급에 대해서는 공정위에서는 관심을 갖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렇게 제도가 처음 설계된 것이 아니라 씨피 등급 평가 제도라고 하는 것이 실질, 실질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절차를 잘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날 실시한 이 씨피 등급 평가 설명회 발표 자료에 따르면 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등급 평가 개요 보시면 설명이 평가 절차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은 신청 및 자료 제출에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평가 비용을 납부하게 되어 있어요. 평가 비용을. 예, 평가 비용을 납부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신청 절차 좀 더 자세한 설명하는 것을 보면 예, 신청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평가 비용을 납부하고 그 다음에 평가 자료를 제출합니다. 어, 사, 오월 달까지 하신 서류 평가가 끝나야 되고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대면 평가를 해야 되고 어, 칠, 팔월에 현장 평가 일정 통보 및 현장 평가를 거쳐서 구, 십, 구월 내지 시월 이 계획이니까 어, 일정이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워낙 등급 평가 신청한 회사가 많아서 이렇게 일정 맞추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 자, 좀 많이 늦, 약간씩 조금 지연되는 경향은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평가 기업의 최종 등급을 통보합니다. 그러니까 공정위는 등급을 보고 이제 에, 에, 우수 기업, 뭐 그러니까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등급에다가 인센티브를 부여하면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씨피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우리가 인센티브를 부여받기 위해서는 어, 씨피를 도입해서 이제 실질적이고 효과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 등급이, 어, 우리가 수준이 얼마인지 잘 몰라요. 그렇지만 등급 평가를 통해서, 왜냐 등급 평가는 신청을 하게 돼 있고 또 거기에 따르는 비용을, 어, 뭐 내, 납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등급 평가 신청을 통해서 우리 수준이, 어, 우리는 B 정도 되는구나 아니면 C 정도 되는구나 이것을 평가받아서 그 평가 등급 평가 결과 결과서에 보면 결과표를 줍니다. 그 결과표를 보면 그 속에 각 그 지표별로 장단, 어, 잘하고 있는 거와 또 개선할 점을 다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이런 부분을 좀 더 보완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서 어, 그 다음에 일 년간 다시 운영 수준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B지만 다음엔 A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B 이하는 아예 등급을 안 준다 그래 버리면은 등급 평가를 우리가 비용을 들여서 신청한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뭔가 약속을 위반한 것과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겠다는 것도 어 원래 원래 그 씨피 운영 고시 개정안에 대한 행정예고 당시에는 이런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 많은 그 행정예고 끝난 다음에 여러 기업들이나 또 단체가 의견을 내니까 상당 부분 그런 의견을 받아줬어요. 그런 바, 부분을 반영을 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 애초에 고시 안에도 없던 내용들이 또 갑자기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어, 우수 등급 이상만 우리는 평가를 해주겠다. 어, 이것은 실제 행정 예고했던 내용에도 없던 것이고, 그리고 내용에서도 이것은 씨피 등급 평가 제도하고는 안 맞습니다. 이건 이것, 이런, 이것을 공정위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정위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인센티브를 주지 않는 등급에 대해서는 공정위는 관심이 없겠습, 없을 수가 있죠. 그건 뭐 이해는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 제도는 어, 공정위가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그것이 핵심이 아니고 등급평가 신청을 통해서 등급평가 신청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갖고 어느 정도 어, 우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씨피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신청을 하도록 만들어 둔 거지, 어, 인센티브를 부여받는 것은 그 다음에 우수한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 이상의 어, 씨피를 운영하는 기업에 대한 정부의 뭐랄까요? 어, 이런 수준을 높, 저 인센티브를 부여함으로써 확산시키고자 하는 그런 정책적 목적이 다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공정위가 정책적 목적으로 우수 기업 이상 되는 인센티브를 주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인센티브를 부여받을 수 있는 등급이 아니라고 해서 등급을 부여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제도와는 맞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조속히 이 씨피 운영 고시는 다시 개정을 해야 될 거라는 생각입니다. 뭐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뭐 긴 얘기 하지 않아도 지금 민간 우리가 씨피 등급 평가 신청을 생각하던 많은 기업들이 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 등급을 못 받으면 낙제란 뜻이냐라는 정도의 굉장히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이제 결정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공정위가 어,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우리 민간의 실제 이씨피를 운영하고 있는 또 등급을 또 받고자 신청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의 그 담-, 담당자들 의견을 좀 더 진지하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